미친, 그게 안 보여요?
상점에 들어가시면 딱 들어가자마자 바로 딱 상점 칸 우측 상단에
그 내리시면은
여기 있네.
구매 장바구니에 추가요.
이걸 한
있다잖아.
그럴 수 있지.
근데 현수 나랑 친추돼 있던가?
어?
모르지.
<laughs>
나 문영, 현수 형 친추 안 되는 걸로 아는데.
야,
나왔네 이거.
니 닉네임 뭐냐?
나는 현수형 되어 있는 걸로 아는데.
형 스팀 닉네임 좀.
드럼라이트 아니야?
아, 맞아. 드롬라이트지. 그럼 돼 있다.
드럼라이트 아님?
모름. 내 스팀이
너 드롬라이트 아니?
아, 뭐야. 저거 맞아?
아, 어쩔지 모르니까 일단 현수 형 먼저 스팀 들어가고 나서.
잠깐만, 마지막 접속이 4주 전이거든?
그러니까 4주 전인데?
현수 형 스팀 들어가 봐.
어딨지? 스팀 어떻게 키노?
저는 맵 하고 있겠습니다.
세팅 클라이언트.
들어오시죠.
잠깐만, 형 선물하지 말고 기다려봐. 그 형 맞는 건지 좀 확인해야 돼 일단. 저 형 4주 전인데?
맞을걸? 4주 전이면 맞을걸?
뭐지? 이 애매한 건?
와.
우리 몇 명이야? 5명인가?
어.
그냥 들어옴.
<clears throat> 그래서 님 닉네임이?
어, 형 이 드럼라이트 맞네. 온라인 돼 있네.
아,
맞아?
응. 형도 온라인 돼 있을 거임.
응.
드럼라이트.
받는 사람 이름.
그거 그냥 아무렇게나 적으면 될걸? 그거는 선물하기 저 형 골라놨으면. 영상 올리면서 게임해야겠다.